쌍쌍 아이스크림은 살인마다. 몇 시야? 비나.
응.
어, 아침이야.
응.
아침이라니까?
새벽이잖아.
뻥 아닌데.
응. 아니야,
더 잘 거야? 한번 아이스크림이나 뺏어 먹을까요? 비나,
응.
아이스크림 뺏어 먹게.
응.
고마워. 몇 개 없네. 뭘 먹을까요? 네. 그냥 숨겨놓자. 숨겨놓자요. 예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아, 안 일어났거든요. 음. 맛있네요. 한번 맛있는 소리를 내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반응 어떨까요? 홍비랑, 아우, 맛있어. 음, 이거 봐라. 홍빈 이거 봐라.
나 아이스크림 먹어.
맛있으니까.
나 아이스크림은?
없다, 다 먹었어.
나 아이스크림 줘!
없다고, 없다고, 없다고.
나 아이스크림!
<laughs> 야, 그럼 네가 냉, 냉동실을 가봐. <laughs> 야, 너 뭐하냐?
나 아이스크림은?
없다. 응?
아이!
제가 아까 숨긴 아이스크림 찾아버렸네요. <laughs> 어때? 맛있어? 응. 응. 야.
어.
어, 야! 응, 응. 쌍쌍 아이스크림은 살인마다. 그만. 쌍쌍 아이스크림 살인마. 죄송합니다. <laughs>
어이!
그래. 어, 안녕.